하루를 우리에게 허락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 함께 하셔서 너무너무 좋습니다. 아멘. 우리 이 시간에 동참한 예수에 미친 사람들을 더욱 불타올라서 우리들을 통해서 한마음이 되어서 아버지 대한민국의 모든 교회가 성령의 불타는 교회를 만드는 저희들로 사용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축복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세상에 쉬운 일은 하나도 없어요. 하기 때문에 여러분 세상 사람들은 쉬운 일만 택하는데 예수에 미친 사람들은 어려운 일을 도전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 미친 사람들을 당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성령에 불타는 여러분, 우리 한번 귀한 은혜 받겠습니다. 오늘은 안디옥 교회 이야기, 사도행전 13장의 이야기를 통해서 같이 은혜 나누겠습니다. 안디옥 교회 얘기를 보면 네 가지 특징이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네 가지 특징이 뭐냐? 첫 번째, 1절에 보면 안디옥 교회 선지자들과 교사들이 있으니 곧 바나바와 니게르라 하는 시몬과 구레네 사람 루기오와 분봉왕 헤롯의 젖동생 마나엔과 및 사울이라. 할렐루야. 여러분, 안디옥 교회 특징 네 가지인데, 첫 번째는 뭐냐면 안디옥 교회는요, 그 중심이 유대인이 아니라 이방인들의 중심이다, 이것입니다. 이방인들이 중심인 교회 첫 번째 교회가 안디옥 교회라고 할 수가 있어요. 안디옥 교회는 보면은 사도행전 8장에서 이제 스데반이 박해를 받고 모든 12 사도를 빼놓고 다 세상으로 다 퍼져버렸습니다. 그래가지고 세상으로 쭉 나가는 가운데에서 거기에 디아스포라, 유대인의 디아스포라죠. 예수 믿고 미친 예수에 미친 사람들이 나가서 안디옥 교회에 가가지고 거기서 복음을 전파함으로 인해서 누구에게? 헬라인에게 복음을 전파인에게 임으로 인해서 만들어진 교회가 바로 이 안디옥 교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안디옥 교회가 은혜 받다 해가지고 예루살렘 교회에서 누구를 파송했어요? 바나바 사도를 파송해서 봤더니 바나바 가서 보니까 거기에 하나님의 은혜를 보고, 야, 안디옥에도 하나님께서 역사가 일어났다는 걸 보고서 거기서 이제 그들을 다 모아서 교회를 세우기 시작했어요. 근데 혼자의 힘이 부족하니까 어떻게 했습니까? 다소에 사는 사울, 곧 바울을 갖다가 초청해가지고 그를 함께 교회를 단단히 세워나가는 교회가 바로 이 안디옥 교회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안디옥 교회는 뭐 전 세계의 모든 이방 교회, 대한민국 교회, 미국 교회, 아프리카 교회, 남미 교회, 러시아 교회, 북한 교회, 중국 교회 다 그의 효시라고 할 수가 있죠. 그죠? 그래가지고 안디옥 교회의 특징은 무엇이냐면은 유대인들이 있었는데 여기에 나오는 걸 보면 아주 위대한 지도자 5명이 있었다는 거예요. 5명이 뭐냐면 바나바가 세웠잖아요. 바나바. 근데 맨 뒤에는 사울도 있고 그 중간에는 니게르란 시몬과 루기오와 만나엔 이 5명의 리더들이 있었는데 그들이 뭐냐면 특징이 뭐냐면 선지자와 교사였다. 선지자와 교사. 선지자라는 것은 예언 사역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가지고 사람들에게 예언의 말씀을 전하는 사람이 할 수 있어요. 교사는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잘 가리키는 사람. 이 두 사람이 있음으로 인해서 교회가 단단히 서갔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그러면 안디옥 교회의 가장 위대한 점은 첫 번째, 좋은 리더들 5명이 있었다. 예, 교회가 멋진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교회 되기 위해서는 뭐냐면 좋은 리더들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좋은 리더들은 뭐냐? 성경을 잘하는 사람, 그 다음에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잘 전하는 사람. 예, 그렇죠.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 좋은 리더, 예수에 미친 리더들이 있을 때 그 교회를 하나님께서 사용하는 거죠. 여러분, 우리 광야 요새 그런 분들이 나타나기 시작했죠. 아멘. 여러분, 이 광야가 대한민국 살리는 거를 우리가 보게 될 것입니다. 두 번째, 안디옥 교회의 특징이 뭐냐면 주를 섬겨 금식할 때라고 써요. 주를 섬겨 금식할 때 성령이 이르되 내가 불러시키는 이를 위하여 바나바 사울을 따로 세우라 하시니 했습니다. 주를 섬겨 금식. 이 교회의 특징은 뭐야? 금식하고 기도하고 이런 거. 주를 섬겨 기도하고 금식하는 걸 좋아하는 거예요. 기도하고 금식하는 걸 좋아하는 거예요. 그럴 때 항상 같이 일어나는 것은 성령의 강력한 역사. 성령의 강력한 역사는 기도하고 금식할 때, 네, 기도하고 금식할 때 성령의 강력한 역사가 일어나죠. 그래서 사도행전 1장 14절에 보면 그래서 오로지 한 마음으로 합쳐 기도할 때에, 그래가지고 10일 동안 기도해가지고 사도행전 2장 1절에 4절에 성령이 불의 혀같이 갈라지는 역사 있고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역사가 일어나면서 그들이 모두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각 나라 방언으로 복음을 전파하기 시작했죠. 아멘. 그렇습니다. 여러분 기도하고 금식하는 걸 좋아하시나요? 여러분, 요새 우리 광야에, 저는 이제 금식한 지 한 1년 한 2개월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에 금식하는 사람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어요. 여러분, 예수에 미치면은 저절로 뭐예요? 금식을 하게 돼요. 살 빼려고 하는 게 아니라 주를 섬기고 싶은 마음이에요. 누가 시켜서 그런 거 아니에요. 우리 다 같이 무슨 뭐 일주일 동안 금식합시다. 그것이 아니라 스스로 주님께 더 가까이 가는 마음에서 금식하고, 또 금식이 뭐야? 밥 줄이는 게 아니라 기도하고 싶은 마음인데 기도하다 보면 금식 기도하고 싶은 마음이 생기는 거예요. 이거는 바로 성령께서 축복하시기 위한 전지 작업이에요. 기도한다. 그럼 금식하게 돼서 금식한다. 그럼 성령이 임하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 성령이 이르시되, 이 특징이 성령이 이르시되. 여러분, 이 예루살렘 교회는 성령이 임했어요. 그렇죠? 예루살렘 교회. 그렇죠? 그래서 사도행전 2장 1절 4절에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각 나라 방언으로 복음을 전파하고 예루살렘에 그들이 다 튀어나가가지고 복음을 전파하는 그 역사가 있었죠. 그리고 사도행전 교회는 그게 뭐냐면은 그 사도들을 통해서 많은 기사와 표적이 나타났다. 그런 것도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모이기에 힘쓰고 모여서 찬양하고 떡 떼고 뭐 각 자기의 재산을 갖다가 팔아서 가난한 자를 나눠주고 이런 놀라운 역사가 있었어요. 그런데 거기에 이 안디옥 교회에 있었던 성령이 이르시되, 성령의 그 교회에 모였을 때, 회중 가운데 모였을 때 성령이 이르시되, 이런 것은 없었거든요. 안디옥 교회가 특징이야.
안디옥 교회가 특징입니다. 그 앞절에 보면은 베드로가 있죠. 사도행전 10장에 보면 고넬료가 그 장이 있잖아요. 베드로가 기도할 때 천사가 나타나기도 하고 성령이 가라사대 성령이 말씀하는 것도 있고 또 빌립 집사님 얘기도 할 때 성령이 가라하심에 따라 성령의 말씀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 교회가 회중 가운데서 성령이 이루실 때는 안디옥 교회가 처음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네, 여러분 성령의 역사 중에서 기사와 표적보다 더 중요한 것은 뭐냐면 성령님의 인도를 받는 거예요. 성령의 음성을 듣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교회는 성령을 교회에 함께 하시는 성령님을 인정한 걸 알 수 있어요. 성령님을 인정하니까 성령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르시되 여러분 그 교회는요. 우리 여러분 개인과 그 교회는요. 성령을 인정해야 돼요. 그리고 성령께서 이르시되 말씀하는 것을 들을 수 있도록 여러분이 들을 귀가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꼭 축원드립니다. 이것이 특징이라고 할 수 있어요. 세 번째 특징이 뭐냐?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라 그러십니다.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라는 거예요. 성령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그들은 딱 따로 세웠어요. 왜 그러냐? 여러분 바나바와 사울이라는 건 어떤 것입니까? 여러분 거기 보면은 이렇게 나와 있어요. 예, 어디 있나? 여기 보시면 사도행전 11장에 보면요. 예, 안디옥 교회에 그 부흥이 일어났는데 바나바가 사울을 데려왔잖아요. 사울을 데려왔는데 여기 보시면 뭐냐면 예, 만남에 안디옥에 데려와서 둘이 교회 1년간 모여 있어 큰 무리를 가리켰고 제자들이 안디옥에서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을 받게 된 거야. 안디옥 교회 특징을 세운 사람이 바나바와 사울이에요. 1년 동안 가르치는 수많은 사람들이 안디옥에 몰려오고 예수 믿고 구원받고 그들에게 처음으로 그리스도인이라는 1층 평명 예칭이 만들어진 것이에요. 그렇게 바나바와 사울이 중심 리더인데 그들을 따로 세워서 선교사를 보내라는데 그 순종할 수 있겠습니까? 아, 이거 어떻게 돼요? 그럼 우리는 어려운데요. 어려운데. 여러분, 인간적인 생각을 다 접은 사람이에요. 성령이 역사하는 교회는 인간의 생각을 내려놓고 접고 성령의 인도를 따라 철저히 순종이 저절로 되는 거예요. 순종이라는 것은요, 성령 충만함의 결과물이에요. 순종은 노력의 산물이 아닙니다. 여러분, 순종해야 됩니다. 순종해야 합니다. 노력해서 되는 게 아니고 성령의 기도와 금식과 성령 충만의 결과물이야. 신앙생활은요, 성령 충만함의 결과물이야. 성령 충만하면 주님을 사랑하게 되고 이웃을 사랑하게 되고 거룩하게 되고 순종하게 되고 의로워지고 죄를 끊게 되고 죄를 이기게 되고, 예, 말을 줄이게 되고 조심하게 되고, 이것이 성령 충만함의 결과물을 갖다가 성령 충만하지 않고 금식도 하지 않고 기도하지 않으면서 만들어낸다? 이것은 불가능한, 안 되는 신앙생활 하지 마세요. 이제 안디옥 교회처럼 있죠. 주를 섬겨 금식으로 기도할 때 성령이 오시고 그러므로 해서 성령이 말씀하심을 따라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라 하면서 그들을 딱 내보내는 거 얼마나 멋있습니까? 가장 중요한 리더를 하나님께 드려버리는 거죠. 아멘. 또 이게 4절에 보니까 있습니다.
그래서 3절에 이에 금식하며 기도하고 두 사람에게 안수하여 보내니라. 다시 한번 특징. 안디옥 교회의 특징이 뭐냐면 금식하며 기도하고 모든 일을 할 때 금식하고 기도해. 예. 두 바나바와 사울을 갖다 세워가지고 선교사를 보내는데도 그 뭐 끝났으니까 그냥 쑥 안수하는 게 아니라 또 결정한 것을 놓고 잘 하나님 다녀올 수 있게 해달라고 금식하고 기도하는 거 있죠. 살아나는 교회. 예수에 미친 사람들이 좋아하는 거 금식과 기도. 예수에 미친 사람들이 좋아하는 거 금식과 기도. 이 기도가 성령이 불타는 교회야. 금식과 기도로 성령의 불이 활활활활 타오르는 안식이요 교회. 할렐루야. 여러분 교회, 우리 광야 교회, 한국 교회를 그렇게 만듭시다. 금식하는 교회 합시다. 기도합시다. 예, 그럴 때 인간이 하는 게 아니라 성령이 오셔서 그 교회를 주도하시고 주관하시고 말씀하시고 불지르시고 성령의 대폭발이 일어나는 그런 교회가 안디옥 교회였습니다. 광야 교회, 여러분의 교회가 모두 그런 교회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God bless you. See you tomorrow.